시바이누 자체 블록체인인 시바리움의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이월 이일 현재 시바리움의 생성 블록수가 이백구십오만 건을 넘어섰고 거래량은 삼억 이천 건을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mainnet 출시 이후 불과 육 개월 만에 달성한 쾌거인데요. 그만큼 시바이누 블록체인 실사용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시바이누 가격이 오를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바이누 가치 상승을 더해주는 시바리움 성장과 시바이누의 미래에 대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올해 첫날부터 말씀드렸던 밈코인이죠. 현재 이 주가 조금 지났는데 벌써 삼만 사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솔직히 삼만 사천 퍼센트 실감이 안 나실 수 있을 텐데요. 단돈 십만 원만 넣었어도 이게 삼천사백만 원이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돈 오천 원, 만 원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밈코인 종목 오늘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감사합니다. 좋아요 꾹 눌러봅니다. 항상 감사드려요. 관심 종목 부탁드립니다. 뭐 관심 종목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관심 종목 원합니다. 소통방 입장 부탁해요. 소통방 입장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뭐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런 댓글이 있는데 여기서 이벤트 참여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딱 일 분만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가 탭비트와 바이독스 거래소와 힘들게 파트너십을 맺었고 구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십이월부터 진행을 했고 드디어 우리 차트일보가 구독자 이만 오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진짜로 십이월, 일월 보시는 것처럼 딱 두 달 걸렸어요. 많은 분들이 제가 부탁드린 대로 댓글 잘 달아주셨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목표 뭐라고 했죠? 구독자 십만 명. 제가 볼 때 올해 안에 이 목표 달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신규 구독자 이벤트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좀 더 파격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구독 인증 완료하시면 여러분들 투자금 확보를 위해서 리플 십만 개 상당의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십만 개 얼마예요? 칠천만 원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만 오천 명에서 딱 삼만 명까지 도달하는 기간 동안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오십 명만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백분의 일, 로또보다 훨씬 높은 확률이죠. 이번 기회에 투자금 확보하시고 이번 반감기 때 저랑 같이 대박 한번 나보자고요. 자, 십이월 일월 선착순 이벤트로 일 번 리플 보내주신 분들 실제로 어제까지 보내드렸어요. 일월 십칠일 열두 시, 십육일 열 시 이렇게 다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자, 여기 오른쪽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번호가 이번에 제가 리플을 보내드렸던 분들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번에도 동일하게 영상 보시고 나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여기 보시는 대로 리플 받아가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여러분들의 사연을 저한테 일 대일 소통방을 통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당첨되신 분들께 계좌 회복하시라고 승률 구십오 퍼센트 급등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시바리움 성장과 시바이누의 미래에 대해 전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선 많은 분들이 시바이누 코인은 알아도 시바리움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히 시바리움이 뭔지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가 바로 그 시바리움의 홈페이지고요. 시바리움은 시바이누 코인의 자체 블록체인 네트워크인데요. 여러분들 이더리움 아시죠? 시바이누와 시바리움 모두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리움 블록체인 수수료는 시바이누를 활용하고요. 저렴한 수수료를 장점으로 금융 서비스와 게임 생태계에 초점을 둔 블록체인으로 결국에는 탈중앙화 금융 DeFi 분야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DeFi는 지난 이십일 년 상승장에 이어서 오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상승장에 다시 한번 큰 화두가 될 거기 때문에 수수료 저렴한 시바이누를 무기로 하는 시바리움이 대세가 되는 건 확정된 거나 다름없다고 봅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밈코인들은 별도의 기능이 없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밈코인들은 예를 들면 이더리움같이 스마트 계약 기능이라든지 리플같이 해외 송금 용도는 아니어서 실제로 일종의 포인트처럼 교환 가치를 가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현재 업비트에서 도지코인 얼마예요? 도지코인 백구 원 하고요. 그 다음에 시바이누는 일 원도 안 해요. 이렇게 가격이 낮은 대신에 물량을 많이 발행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도록 하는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밈코인은 유명한 블록체인, 예를 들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블록체인 위에서 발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체 블록체인이 없는 겁니다. 도지체인이란 말 못 들어보셨잖아요. 그쵸? 그런데 밈코인이 자체 블록체인을 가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이때 두 가지 경우가 생깁니다. 첫째, 일단 긍정적이죠. 자체적으로 DeFi나 게임 앱들이 많이 올라가면서 생태계가 조성될 수도 있고요. 자체 탈중앙화 거래소도 보유하면서 여러 가지로 부가적인 코인의 기능이 더해질 수 있으니까 확장성도 커지겠죠. 근데 나쁜 점도 있습니다. 만약에 자체 블록체인을 만들었는데 아무도 안 쓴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때는 조용히 사라지는 겁니다. 아무도 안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밈코인의 블록체인을 만든다는 시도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일단 엄청난 투자가 필요하니까요. 그런데 밈코인이면서 자체 블록체인을 만들어내고 만든 지 불과 사 개월 만에 총 거래량이 일억 달러를 넘겨버린 괴물 같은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굉장히 급성장하는 코인이죠. 그리고 시바이누가 계속 코인을 소각하고 있는 거 아시죠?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시바이누 소각률은 보시면 육백오십구 퍼센트 증가하면서 일억 천오백만 개가 사라졌고 현재 소각된 코인은 발행 코인의 사십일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코인 소각은 일반적으로 코인의 유통량을 줄이려는 건데 유통량이 줄어든다는 건 거래소 물량도 급감한다는 거고 시바이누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on-chain 데이터 정보 플랫폼 디파이 라마에 따르면 시바리움은 dog swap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티비엘, 즉 시바리움의 총 고정가치가 보시면 팔십삼만 칠천 달러 수준으로 이월 이일 현재 일 위인 마스스왑과 이 위인 추이스왑에 이어서 삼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래스노드의 자료에 따르면 십일월 이후 주요 거래소에서 팔조 개 이상의 시바이누 코인이 인출됐다 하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시바이누에 대한 상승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면서 고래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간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계속해서 지난 이십오일 일조 개의 시바이누가 코인베이스의 개인 지갑으로 이체가 되었고, 인투더블록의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칠십이 시간 동안 십만 달러 이상의 대량 거래가 이십조 이천억 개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무려 육천억 개의 시바이누 코인이 세 번의 개별 거래를 통해서 개인 지갑으로 전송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대량 거래가 동반되고 고래들의 매집이 이어지면서 시바이누 가격은 결국엔 크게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고래 세력들 따라서 손해보는 일 없잖아요. 솔직히 시바이누 제가 봤을 때 지금이 매수하기 적기라고 보고요. 이십일 년 수백만 배 올랐던 시바이누가 이번 상승장엔 얼마나 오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시바이누도 좋지만 시바이누와 비교도 안 되게 적은 비용으로 단기간에 수천 배, 수만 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를 사잖아요. 근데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육백분의 일이라는 말도 안 되게 낮은 확률이란 말이에요. 그에 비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을 여러분들께서 로또 사는 비용 딱 오천 원, 만 원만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우리 같은 서민들도 내 집 마련의 꿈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가능해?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가능해요. 바로 작년이었죠. 이십삼 년 하락장 속에 등장한 페페코인은 무려 삼만 오천 배라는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오면서 수많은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켰고, 심슨코인은 일주일 만에 육만 프로나 올랐어요. 그리고 봉크코인은 올해 오천칠백 퍼센트 상승 후 등장한 지 일 년 만에 밈코인 시장 시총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겠죠? 도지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로 전설이 시작되었고, 페페코인으로 다시 열광한 단돈 오천 원 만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온 기적 같은 시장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밈시장이 붐을 일으킨 지 이제 막 일 년이 조금 지났어요. 게다가 이번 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다 금리 인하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역대급 폭등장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시장에서 무조건 우리 다같이 흐름에 발맞춰 내 집 마련해 보자고요. 근데 밈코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꿈, 내 집 마련을 실현시켜줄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코인 단기로 백만 프로 만배 급등이 가능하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코인인데 국내에서도 아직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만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던 종목인데 욕먹을 거 각오하고 제 채널 시청해주신 감사한 구독자님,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그 기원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누구나 아는 캐릭터지만 이 캐릭터가 코인으로 개발됐다고는 상상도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밈코인 자체가 유행과 트렌드 시대의 흐름 그 자체인 만큼 대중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캐릭터가 인기몰이를 시작했을 때 상상도 못할 성장을 보여줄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 올랐던 것처럼 이 코인 또한 절대 만만치 않은 캐릭터 코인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보세요. 벌써 삼만 사천 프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트레이딩 뷰에서 볼 수도 있으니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거고, 밈코인은 커뮤니티 활성화가 아주 중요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커뮤니티 확인까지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 딱 만 원만 사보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백만 프로 상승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이게 바로 밈코인의 최대 장점 아니겠습니까? 지금 벌써 삼만 프로 올랐는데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도 시바이누 종목 하나로 사백만 원 갖고 일조를 번 사람이 있는 것처럼 많이 살 필요도 없이 딱 만 원만 산다고 하면 며칠 있다가 이 만 원 뒤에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더 붙어 있을 겁니다. 다만 현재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이 종목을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악덕 유료업자들이 제가 종목만 얘기를 하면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희망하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확인 후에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밈코인만큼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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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장 코인 다루지 않아요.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하고요. 희망하신 분들 한해서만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백만 프로 만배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밈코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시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종목명과 함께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